아, 안 돼서. 아, 뒤에 집이 있네.
안내소.
원래 텐트였는데 집이 됐네.
어, 새 직원?
어, 야, 알바 뽑았네.
요?
멍멍이. 왜 너구리가 아닌 거야? <laughs> 아, 매일 있는 게 아니구나.
어, 볼래.
보자, 보자. 우리 돈이 없지 않나?
아, 나 많이. 어, 충분히 살 수 있어.
어, 뭐, 좀 있네.
어, 이거 몇 방 이쁘다.
어, 몇 개, 몇 개 사자.
이거 뭐야? 풍선껌.
풍선껌.
사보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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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양말도 하나 사고. 어, 섬의 깃발?
어, 멜로디? 깃발 뭐야?
멜로디부터. 작곡도 할 수 있다고? 어, 뭐야?
어, 바꿨어! <laughs>
<laughs>
꾸르르륵.
이거 뭐야?
꾸르르륵.
<laughs>
<laughs>
뭘 부른다는 거야?
잘 모르겠는걸? 캠핑장. 캠핑장 있지 않아?
캠핑장을 만들어 달라고? 캠핑장 건축 예정지 키트. 아, 어, 건물 배치를 바꾸고 싶어.
어?
공사 비용은 개인 부담이래요. 얼마나 들어? 아!
우리 돈이 없어. 어? 어?
어, 야, 핑크 사, 핑크, 핑크 사마귀.
뭐야, 핑크 사마귀. 빨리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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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지금이다!
그렇지.
예! 핑크 사마귀! 연꽃 사마귀.
연꽃 사마귀요. 뭐지?
어, 저기 잠자리 있는데?
어디, 어디?
저기 잠자리 있잖아.
어디?
럭키 옆에. 아, 아, 아니, 잠자리가 아니고 낚싯대네?
저기, 아니야, 나, 저, 너 낚시당했구나.
아, 낚싯대. 잠, 누가 봐도 잠자리 꼬리 아니에요, 저거?
<laughs>
잠자리 꼬리, 잠자리 꼬리인데, 저거.
너 낚시당했구나.
아, 진짜. 속았다.
이걸 낚이네.
모형 엄청 좋아했는데.
어? 뭐야?
뭐야? 헉! 헐!
아!
어이?
아!
어?
아, 머리 이거 뭐야?
<laughs> 이집트.
<laughs> 짐은 관대하다.
와, 머리다!
<laughs> 아! 흔들어, 흔들어. 아! 잡았어야지. 아, 리더, 리더 주려고 했는데.
괜찮아. 이거 뽑는데 엄청 걸린다고.
아!
아하하하.
딱 기다려, 딱 기다려.
어! 뭔데? 뭔데 왜 나한테 오는데?
아, 아, 죽었다. <laughs> 나 잠자리 저 들려고 했는데. 아,
아니, 나를 막, 내 주위를 막 돌더라니까? 깜짝 놀랐다니까?
아.
가자.
어, 뒤에 연못도 있고 딱 좋아, 딱 좋아.
이거 먹고 해야 되지 않을까?
아, 대 치워, 치워, 치워. 결정!
캠핑장, 어!
<laughs> 됐어, 됐어.
없어졌잖아! 내가 어떻게,
됐어, 됐어. 어이!
하이!
아, 아!
뭐해!
아, 니 꺼내는, 꺼내는 소리에 낚여가지고, 아니, 떠, 꺼내는 소리에 낚여가지고 꺼내버렸잖아.
아니, 내가 꺼내는 거랑 뭔 상관이야! 뭘 낚여!
과연.
우와!
오!
드디어!
제리!
드디어 다른 과일이 나왔어!
제리!
하지만 젤리 우리 집에 너무 많고.
근데 이거 돈 많이 벌 거 아니야.
좋다. 그래도 그래.
노란 꽃이나 캐가자.
오!
와, 금!
오! 마지막도 금?
아씨. <laughs> 어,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아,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아.
금 하나면 무조건 이득이지.
한 서, 서른 개 챙겨가겠는데?
이미 넘었다.
아, 벌써 서, 서른 개잖아.
마흔 개 넘었어.
마흔 개 넘었어.
위에 하나 더 있어.
헐. 헐.
에라이. 오, 저 크다!
오!
저 크다, 저 크다!
어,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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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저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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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다. 이 낚시, 이, 느, 이 포인트가 안 나온다. 이거 어떡하냐. 어, 던져, 던져, 던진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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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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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오세요! 왔다, 왔다! 손맛이 있다, 손맛이 있다!
아! 소리만! 컨트롤 소리가! 아려워.
왔다! 철갑상어. 어, 저거?
넙치 아니?
농어, 아, 농농어 각인데? 손맛이 농어다. 어?
와, 도미!
아, 도미다, 도미.
좋아, 좋아.
도레미.
아무거나 버려.
붕어. 내가 바다에서 못 살겠지만.
잘가, 붕어. 와, 진짜 나빴다!
<laughs>
와, 인성. 어, 문 말한다.
어, 잠시만. 뭐, 뭐야.
어, 뭐야?
서양식 묘석? 오, 집, 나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오자마자,
어, 이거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묻어버리려고?
어, 내일이면 캠핑장.
오, 이거 뭐야?
여울이 일어나.
거울인가?
아닌 것 같은데?
거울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자고 있어서 말 걸어봤어.
<laughs> 진짜 못됐다. <laughs> 일도 못, 자지도 못하게 하고.
<laughs> 우리 돈 가져가가지고 지금 그 일하라고 주는 거지. 어, 우리 퍼먹어씨 옷 바뀌었어.
누구? 어!
선글라스 꼈어.
저 선글라스 꼈어!
<laughs> 뭐야, 선글라스 꼈어.
우렁찬 목소리. 알았어. 힘내줄게.
어, 너 그거 봤다.
근육이 최고다!
이모티콘. 이모티콘 봤나 보다.
좋아. 어, 어떻게 하더라?
어, 포먹어시 옷 바뀌었다.
이 리액션? 오, 대나무다! 오, 대나무! 네. 죽순! 그럼 여기 있는 거 다 죽순인 거 아니야? 콕, 찹. 어?
아!
아!
야, 여기 나무까지도 없는데?
헐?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아하하하.
어, 나무까지 안 나오잖아.
안 나와? 안 나온다고?
아, 망했다.
아, 뭐야! 너 사야지, 뭐.
아, 맞다.
아.
마일로 사야지.
아, 너, 아, 쓰레기만 팔고 진짜 나쁘다.
아, 백 원. 쇠도끼로 바꿔.
아, 목재 필요하잖아! 아, 어떡해.
<laughs> 망했다.
어떡해. 아, 망했.
아, 얘, 얘 캐면 목재 나온다. 얘, 얘.
그런가?
어, 도끼, 도끼.
좋아.
그렇지. 뭐해, 그만 써. 도끼 부서져. <laughs> 세 번만 때려.
아,
됐다, 됐다. 그럼 나무 다 버려. <laughs>
안 돼. 더 필요할 수도 있어. 와, 어, 이거 봄, 이거 봄의 대나무인 거 아니야?
저 삽으로 파봐.
어?
어, 인간이 미안해. 자연 파괴자다.
<laughs> 내가 이 섬에 나무를 싹 다 베어버려. 아,
또 잘하, 밑둥 놔두면 또 잘하니까.
다 했나? 미안하다! <laughs>
낚시, 낚시.
어? 어, 이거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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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진동이 달라!
와!
예! 나도 잡았다! 산갈치!
잡았다.
좋아. 봤죠? 이게 접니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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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크다. 이거 어떻게 잡아요? 위치가 안 되는데.
왔다, 왔다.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잡아요?
좀 더 왼쪽, 좀 더 왼쪽.
아, 이거 어떡해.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됐다, 기다려, 기다려.
나 봐줘, 친구야.
다시, 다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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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야.
됐다.
어.
됐다.
크긴 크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와! 진동이! 야!
아, 두 마리.
갈치! 대박. 당근 바꿔야지. 전갱이 어디 갔어? 잘 가, 전갱이. 너, 도미가? 너 도미니?
눈 사이면 도미. <laughs> 눈 사이면 도미니.
아!
아, 이걸 낚이네.
<laughs>
이걸 낚여.
아, 누가 봐도 다 그건데.
이게 눈으로 보기 때문에 낚이는 거야. 소리만 들으면 절대 낚일 일이 없는데.
도미!
<laughs>
아이, 농어다, 이거.
그래도 뭐 상관씩 두 마리면 이득이지.
에이. 뭐 있나 볼까?
타이어 버려, 타이어. 타이어 버려.
어, 타이어 나 세 개 그거 되면 그거 만들 수 있는데.
필요 없어, 필요.
타이어, <laughs> 타이어 너 갖고 가라.
<laughs> 나무 다 베고 타이어 버리고.
너 가져라. 돌아갈래? 없어, 없어. 아, 뭐 묻어, 돈 묻었어.
어, 돈 묻은 거 봐버렸다.
뭐,
해가는 거 아니야?
의심스러워.
자꾸 숨어서 우리 뭐 하는지 지켜보네. 방어가 있다고? 어, 새총!
어디?
새총! 우리 새총 저기 놔두고 왔어!
이거 말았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발!
아, 닿지 않는다, 이거. 갔다.
젠장!
아!
옆으로 쏴, 옆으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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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착자, 선착자. 선착자!
아, 닿지 않아요.
아! 아! 젠장.
내기 할까? <laughs>
먼저 해.
그래. 아,
아, 가자미 냄새 난다.
오징어.
오징어.
아, 젠장. 비켜.
알라.
오징어!
아, 오징어. 아, 나와, 나와. 왜 밀어. 뒤로 가야 잡지.
아, 가자미! 누가 더 비싼가 보러 가자.
가자미. 그래. 백 원, 삼백 원?
어, 삼백 원? 야, 삼백 원.
비싼 거 같은데?
뭐 비싸? 엄청 싸구만.
아! 이겼다!
아, <laughs> 오백 원.
오징어! 이겼다! 제일의 낚시배! 뭐, 모란이네 승리!
아, 이백 원 차이.